하실 때 우리 박경은 집사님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장이 꼬였는데 잘 풀리고 또 건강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고, 또 브라이언 이보경 권사님 남편 지속적으로 같이 지금 양로원에 계신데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4장 23절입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은 주 나의 목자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크게 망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겼던 것과 백성들이 하나님과 이웃사랑 대신에 탐심으로 가득 찼던 강포를 행하였던 그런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 모든 것이 어디서 시작되었는가? 바로 목자가 제대로 역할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들의 문제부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중동에서 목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바로 왕을 지칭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을 지키고 인도해야 될 그 목자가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우상을 먼저 지도자들이 잘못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고, 그 백성들은 그 지도를 받아서 또 다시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자기 탐심을 찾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양떼를 방치하고 제대로 먹이지 않았던 그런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특별히 유대의 마지막 그 목자들이었던 왕들 여호아스, 그 여호야김, 여호야긴과 또 시드기야에 해당하는 그런 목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직무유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탐심의 목자들을 보게 되니까 오늘 2절에 말하기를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이렇게 단수가 아니라 복수를 쓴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유다의 마지막 왕들을 주로 지칭하는 말이기 때문에요. 왕들에게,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양으로, 왕들을 목자로, 또 하나님을 목자로, 이스라엘을 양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비유적인 것들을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너희가 살진 양을 찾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래서 양은 자기 보호 능력이 가장 떨어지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앞이 2, 3m 앞에는 잘 보이지 못하고 자기 방어의 수단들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은 목자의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길을 잃어버린 양떼들, 그 양떼들에게 다가오는 것은 죽음이라는 것을 떼어놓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양들이 목자를 떠나게 되면 죽기 때문에 목자는, 선한 목자는 찾기까지 찾으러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자나 곰이나 독수리나 이리 표범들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목자는 찾아 나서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 거짓 선지자들을 또 우상을 섬기고 탐심하였던 목자들의 모습에서 우리에게 이 목자들의 직무유기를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34절과 5절에 보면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연약하고 상하고 병들고 쫓기고 잃어버린 자들 다 도움이 필요한 자들인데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그래서 목자를 잃어버린 양떼들 같이 가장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목자 리더들은 맡겨진 양들의 생명과 또 그 번식에 관심보다는 자기들의 욕심이었죠. 양고기를 먹고 양 털옷을 입고 양젖을 짜고 양 치즈를 먹으면서 오히려 괴롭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린 목자 양들에게 아무도 관심이 없었음을 이 삯꾼 목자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선한 목자가 없기 때문이다. 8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목자가 없으면 그렇게 사단에게 또 짐승에게 내어 먹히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양떼들이죠. 신앙생활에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을 제대로 받고 살아가는 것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할 수만 있으면 이런 사단은 먹을 그 길을 잃어버린 자, 또 삼킬 자를 두루 찾으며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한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결심을 하는데 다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목자들로 하여금 자기 양을 치지 못하게 하나님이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삯꾼 목자의 손에서 그런 거짓 목자, 탐심하는 그런 자들에게서 내 양을 빼앗아서 오히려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탐심에 의하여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우리에게 진짜 목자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11절에 이제 하나님의 목자가 되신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찾고 찾으신다라고 그렇게 표현해요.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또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내리라. 선한 목자의 특징은 양떼를, 잃어버린 양떼를 찾을 때까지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이리가 오고 그랬을 때 삯꾼 목자는 자기 양떼가 아니므로 버리고 도망간다 그랬고, 선한 목자는 생명을 내어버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흐리고 캄캄한 날이든지 절벽이나 먼 곳이든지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바로 그 선한 목자가 되어주겠다. 15절에 우리에게 다시 이야기해요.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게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을 먹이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아오고 먹이시고 하나님이 입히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서 보호받는 양떼는 얼마나 감사한지 마음이 편안한지 모릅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것은 양이 또 목자에 대한 분명한 신뢰예요. 목자를 신뢰하지 못하면 어려움이 올 때마다 가뭄이 오고 또 이리가 오고 그렇게 찾아오게 될 때 걱정과 근심인데 목자를 신뢰하는 그 양들은 걱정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 목자의 신분, 이 목자가 누구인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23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이제 목자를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왕이 누구였는가? 거짓 목자들, 탐심이었던 그런 삯꾼 목자들이었죠. 여호아스부터 또 여호야김, 여호야긴과 또 시드기야, 이런 왕 그 목자들인데 그들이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목자가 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그 목자가 정말로 더 구체적으로 누구인가? 그리고 오늘 보니까 그 내가 다윗을 세운다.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다윗은 이미 이들보다 한 400년 전에 죽은 그 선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목자 다윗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의 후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여기서 다윗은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는 하나님이 세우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오신 메시아가 우리에게 선한 목자로 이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래서 이 목자된 이 하나님의 선한 목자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시는데 무엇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시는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그리고 우리의 흩어졌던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는 화목의 화평의 제사로 드려지게 돼요. 그래서 25절에 보니까 그 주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술풀 가운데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 그 분이 바로 모든 일 가운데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 심판하시는 것까지. 자, 그래서 선한 목자가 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 목자는 그들을 우리가 12절과 13절에 나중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그 목자들을 인도하시고 누이시고 모이게 하시고 또 그들을 보호하시고 평안하게 그렇게 해나가시는 양들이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상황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그들을 보호하고 먹이고 인도하고 누이시고 할 뿐만 아니라 다시 고토로 돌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또 악한 자들, 이 거짓 그 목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판하는 것은 끝나지 않고 이제 구원해 온 모아놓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이제부터는 계속적으로 임마누엘 하신다는 그런 표현으로 오늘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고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래서 우리의 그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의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 때를 가장 잘 아십니다. 시간의 창조주요, 모든 절기와 모든 환경을 이끌어 가시는 분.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때를 항상 하나님께 맡기는, 범사에 맡기는 그 일이 복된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한 분이 우리의 목자인 것을 이제 우리는 어떻게 아는가 그 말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복을 내리며 복된 소낙비를 때를 따라 주시는데 내가 그분의 양인지 어떻게 아는가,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목자가 훌륭하고 선하고 귀하다고 할지라도 나와 그 목자가 관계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에게 요한복음 10장 27절도 말한 것 같이 나는 그들을 알고 나는 그 양들을 이름으로 알고 양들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알고 그리고 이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르느니라. 그 공동체에서 목자가 양들을 모아서 우리에 다 넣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에 넣고 이제 목자가 와서 순돌이, 삼식이 그렇게 이름을 부르면 양들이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목자가 와가지고 아무리 불러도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알고, 이름을 안다는 것은 그가 누구인지 어떤 생김새인지 어떤 성품인지 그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내면 자기의 그 양대 이름을 알고, 그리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그것이 관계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양인지 아닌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을 줄 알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육신의 말인지 사단의 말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래서 아무리 옆에서 이름을 부르고 또 흉내를 내고 할지라도 넘어가지 않는 그것이 바로 참된 그런 목자와 양과에서 관계가 돼야 돼요. 요즘같이 AI가 이제 점점 목소리까지 흉내내서 사기를 치고 하는 신종 그런 수법들에서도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양에게 목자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양에게는 목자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양에게 목자는 모든 것 되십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목자 없는 양은 항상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인생의 그 길에서 선한 목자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믿을 때는 목자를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 목자가 나를 인도할지 못할지, 가장 운전하면서 두려운 것이 뭐예요? 가서 내가 이 길이 정확하지 않으면 그 길을 가면서 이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그렇게 잃어버리고 길을 가게 되면 아무리 많은 길을 갈지라도 그곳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것이 무엇이 우리에게 유익한지 그런 것은 전혀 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길을 알고 가면 이 길이 반드시 내가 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좀 길이 비가 오고 힘들고 어려워도 두려워하지 않냐고 담대하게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목자가 되면 힘들고 어려워도 순간순간마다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목자는 양에게 모든 것 된다는 것. 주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 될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양의 문입니다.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는 귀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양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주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끝까지 주님이 우리의 목자 되심으로 감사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들어가며 나가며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어서 예수님으로 행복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